부산에서 이제 장편 극영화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나 조건들은 영상위원회 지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라고 얘기 들 정도로도 부산의 독립영화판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었다고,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
그림자들의 섬이 영상위원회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거든요. 그래서 그 얘기 꼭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너무 잘 아시겠지만 변호인이라는 작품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렇게 녹록지는 않았던 작품입니다. 부산과 부산 시민 그리고 이제 부산영상위원회가 품어주지 못했으면 못 만들지 않았습니다. 저도 뭐 매년 내려오곤 합니다만 이번에 내려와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 뵙고 또 어제 행사 참여하니까 또 감동이 올라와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.
이번에 부산영상위원회의 이십 주년 때 또 제 대표작인 친구를 더군다나 이렇게 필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볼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감개무량하고,
이천십칠 년도에 개봉을 하고 이제 시간이 꽤 많이 흘렀는데 또 다시 또 관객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.
네.
애정, <laughs> 애정하는 마음들을 오래 같이 함께 하고 싶은
생선이 탁 튀고 해야 되는데 잘 안 튀는 거예요.
투샷으로 그걸 계속 보고 있기도 제가 불편하고
힘든 모습 이런 것들 중심으로 편집을 하다 보니 저도 좀 그런 지점이 있었고, 현장 자료를 보여주는 게 여튼 기본적으로 보시는 시각적 정보가 훨씬 많아지니까 더 풍부해 보이잖아요.
어, 이 영화가 가지는 가장 큰 힘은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이 이야기를 같이 들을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힘들이 있기 때문에
좀 놀랍기도, 제가 그런 걸 느낀다는 게 되게 좀 놀랍기도 하고,
히치콕이 영화는 감독이 신인데 어, 다큐는 신이 감독이라고 했다고 합니다.
보시기에 따라서는 너무 그 감독이 욕심이 많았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,
나경이는 지금 안 보시는 게 좋아요. 고등학생인데 <laughs> 깜짝 좀 실망하실 거예요.
아빠가 딱 상영관 나오시면서 와, 막 나 배우라면서 아버님들 밴드 하시잖아요. 거기 막 자기가 딸 영화 찍었다면서 막 자랑하시고.
아, 감독이 물론 저는 이렇게 꽉 찬 관객 앞에서 인터뷰하기 너무 벅차고 감사하고 이런 적이 없었어요.
관객들이 있어서 영화라는 게 만드는 게 또 하나 완성된다는 게 감사합니다.
힘든 시간까지 여기 같이 네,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이런 이야기들이 전달이 돼야 사실 독립영화 자체가 많이 더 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
이렇게 많이 봐주셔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.
한 번들 계기로 다시 부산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,
이번에 저 부산영상위원회 이십 주년 때문에 왔는데 오늘이 마치 저한테는 어, 네 그동안 열심히 영화 찍는다고 했으니까 이런 자리에 마련해 줄게, 이렇게 누가 내려주는 자리 같아요. 네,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영화하는 사람으로서 이 말밖에 할 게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그 토요일 함께.